안녕하십니까. 부산 영도구에 위치한 덴트하는 빅스타입니다. 렉스턴 스포츠가 접촉사고에 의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금도색을 타업체에서는 권유를 하셨는데 이 빅스타는 폴리싱에 의해서 이 상처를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딩은 복원이 안됩니다. 몰딩은 교체를 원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처가 난 부분은 폴리싱에 의해서 깨끗하게 제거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나 짓눌림에 의해서 각 라인이 덴트가 발생되었습니다. 이 부분이죠. 요렇게 짓눌림이 있습니다. 요거는 덴트 복원을 통해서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보면 철판이 짓눌러져 있습니다. 어눌하게 약간 우리우리우리하게 짓눌러져 있습니다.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촉사고에 의한 상처는 폴리싱에 의해서 깨끗하게 복원이 되었고, 찌그러진 부분에 대해서는 덴트 복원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무조건 판금도색이 옳은 방식은 아닙니다. 자동차가 사고가 났을 때 무사고 차량으로 만들어 드리는 게 이 빅스타가 여러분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부산 덴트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 접촉사고에 의한 상처는 폴리싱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가니쉬는 교체가 되었습니다. 찌그러진 부분은 덴트 복원으로 깨끗하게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